예, 두 번째 종목으로 공오공사님의 안녕하세요. KCTC 오천삼백구십 원에 십 퍼센트 매수했는데 상담 부탁드립니다. 어, KCTC는 물류 관련주죠. 어, 지금 마켓컬리 관련주로도 약간 들어가 있었고 예전에는 그, 아, 쿠팡 관련주. 그러니까 이 종목이 원래 고려 종합국제운송인데 제가 왜 아냐면 운임지수하고도 약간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컨테이너 터미널하고 항만하역 그리고 운송 보관을 하는 회사인데 사실 최근에 올랐을 때 저는 한번 어, 이 종목에 대해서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 구간이 그렇게 나쁘, 나쁘진 않고요. 그리고 또 하나 음, 지금 운송하역 쪽은 약간은 이슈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치엠엠이나 팬오션 그리고 뭐 흥아해운이나 이쪽이 약간 연동이 될 수 있는 게 운송하역 쪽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마켓컬리 상장에 이슈가 될 가능성이 높은, 높은 종목입니다. 어떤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쿠팡 관련주로 옛날에 들어갔던 동방, KCTC, 태웅로직스가 분명히 나중에 한번 운송 쪽으로, 왜냐? 어차피 배송하고 연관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대신에 이제 약간 국제 특송이라 KCTC가 약간 상황이 다르고 그리고 이 종목은 회사도 되게 건실하긴 합니다. 근데 최근에 백이십 선을 건드리면서 내려오긴 했는데 위치로 크게 나쁘진 않아 보입니다. 어, 차트 잠깐 띄워주시면 어, 이월 사일 날 거래량 싫고 최근에 금요일 날 삼월 사일 날 거래량 싫고 한번 급등이 나왔는데 매물대를 한번 건드려 본 거로 보여집니다. 직전 고점 자리가 정확히 보입니다. 그러니까 어, 장대에 양봉 나왔던 하단 가격이 육천오백 원대 후반권인데 현재 구간에서 만일에 위로 올라갔을 때 거래량 실었던 자리를 종가로 돌파하면 한번 슈팅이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로 육천 원이 돌파하면 일 차 목표가를 육천사백 원대를 설정해 드리고요. 이 차를 육천칠백 원대를 설정해 드리겠습니다. 어, 구간상은 크게 무리는 없지만 이제 문제는 약간은 회사가 좋아도 테마로 좀 운송이나 아무래도 뭐 쿠, 그 저 마켓컬리 쪽에 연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하단으로 내려왔을 때 직전 저점 구간인 오천사백 원대가 이탈하지 않으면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실적은 되는 종목이라도 약간은 시장에서 어, 테마나 어떤 섹터에 연관된 종목들은 그 부분에 따라서 움직이는 경향이 강하니까 현재 제시해드린 가격대로 대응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